골로새서 일 장 오늘 본문 말씀은 십삼 절에서 십팔 절 말씀까지 우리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십삼 절부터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제가 먼저 읽어드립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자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다같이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멘. 우리는 귀에 아직도 쟁쟁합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에베소서에서 바울은 우리가 받은 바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증거했습니다. 골로새서에서 바울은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만물의 창조를 품고 십자가의 피로 이루신 만물과 하늘에 있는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루신 화평을 기뻐하는 곳으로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저 십자가 걸고 몇 명 모인 것이 교회가 아닌 것이죠. 그 교회가 바로 이러한 정체성을 가지고 있음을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에 이어서 이제는 교회의 몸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부터 시작된 이 골로새서의 이 짧은 말씀들, 그러나 이 한마디 한마디 한 절 한 절의 말씀이 만물을 품고 창조의 하나님의 은혜를 품고 그 섭리를 품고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구체적인 삶의 한 걸음걸음을 인도하신다는 것이 바로 골로새서의 가장 중요한 중심일 것입니다. 바울이 에베소서에서 복음을 증거할 때 에바브라가 믿고 그 복음을 골로새에 전하여 설립된 골로새 교회가 당시 유행처럼 번져가는 영지주의와 율법주의에 물들어가는 것을 막기 위해 바울이 옥중에서 보낸 서신서가 바로 이 골로새서입니다. 그러나 그때 그 상황에서의 문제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오고 오는 모든 세대, 특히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우리의 입으로 낭독하는 이때에도 우리의 다음 세대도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교회가 무엇인지를 골로새서는 이렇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우리가 그분을 누구로 고백하고 또 우리가 무엇을 믿으며 어떻게 그분을 증거하고 복음을 증거해야 될지 이것을 가르치는 짧지만 아주 강력한 기독교의 핵심을 말하고 있는 것이 골로새서입니다. 가장 먼저는 에베소서와 달리 실제적인 우리 믿음의 실천을 먼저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그들의 믿음의 현실은 다급한 상태였고 에베소라는 대도시의 위성 도시격인 작은 골로새를 휩쓸어 갈 수 있는 이단들의 영향에서 그들을 보호하고 독려하기 위해서 그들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과 성도 간의 사랑과 그들이 하늘에 쌓아둔 소망을 굳건하게 하는 것이 바로 복음이라는 것. 그 세 가지가 믿음, 사랑, 소망 이 세 가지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 그 세 가지가 복음 안에 들어있어서 그들을 격려케 하는 것을 확신하도록 바울은 일 장 사 절과 오 절에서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으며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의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이제 오늘 우리가 복음을 들고 나가고 또 찬양 전도를 통해서 주님을 증거할 때 그것은 그저 우리의 말이 아니요, 우리의 입술을 떠난 우리의 음성이 아니요, 바로 이 복음의 진리의 말씀, 바울의 입에서 증거된 그 복음이 에바브라에게 들려지고 그에게 심겨진 복음이 골로새의 교회를 설립하는, 그래서 이제 바울이 그들을 향해 한 번 보지도 못한 그 성도들을 가슴에 품고 그는 기도해 왔으며 기도해 온 그들에 대한 사랑을 이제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과 사랑과 소망은 각각의 별개의 요소가 아닌 바로 복음 안에 들어있는 셋이 하나임을 체험하고 증거하게 하는 것이 교회 사역의 본질이라는 것. 그래서 복음 전파자의 사명이 또한 이 복음 안에 들어있다라는 것을 바울은 실명을 들어 사실적으로 증거하고 있습니다. 골로새 일 장 육 절에서 팔 절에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정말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 에바브라 대신 내 이름이 기록될 수 있다면, 이 에바브라 대신 우리 교회의 이름이 기록될 수 있다면 얼마나 얼마나 하나님 앞에 복된 그러한 순간이 되겠습니까? 종된 사랑하는 나에게, 종된 사랑하는 너에게, 종된 사랑하는 우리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그는 자랑했겠죠. 에바브라는 자신이 믿은 바 그 복음이 골로새에 심겨지고 그로 인해서 구원받은 그 성도들로 하여 하나님의 증거가 넘치는 그것을 그들에게 자랑했겠죠. 바울에게 전했겠죠. 그러니 이 복된 자랑이 우리의 삶에 있어야 되는 것이 바로 복음 전파자로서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마땅한 삶의 내용이 아니겠습니까?
나를 구원한 그 복음, 나의 정열을 불타게 한 그 사명은 어디로 가고, 어느덧 우리는 체계적으로 훈련되었고 사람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고 그들을 모으기 위해 이벤트를 만들고 그들이 만족한 순간에 넌지시 전하는 구원의 소식이 과연 그들의 심령을 꿰뚫고 들어가서 바로 이 같은 에바브라와 같은 증거를 만들어 내겠느냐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저 스스로에게 던집니다. 구 절, 이로써 우리가 우리로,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의 기도가 그 모든 성령님의 역사 가운데 운행하시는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를 증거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의 그 자랑과 기도를 우리 가슴에 담는 것이 이 새벽에 우리의 마땅한 기도 제목이 될 것입니다. 주께 합당하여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사도 바울은 우리가 그저 믿고 천국 가는 것이 우리의 믿음의 목표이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믿은 바 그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범사에 기쁘시게 하나님을 하기 위해서 모든 선한 일의 열매를 맺고 하나님 아는 것에 우리가 자라야 한다는 것을 또한 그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따르는 것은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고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을 그는 마지막 우리가 실제로 복음을 들고 살아내야 하는 삶의 조건으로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증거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만물의 창조를 품고 십자가의 피로 이루신 만물과 하늘에 있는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신 화평을 기뻐하며 증거하는 곳이 교회라는 사실. 바로 그 화평을 기뻐하며 증거하는 곳이 우리의 가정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 저는 정말 조심스럽고 부끄럽지만 우리의 기도 제목이었던 저의 셋째 딸 입에서 엄마, 이것은 크리스마스 미라클이야 라는 이 고백을 듣고 나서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그 기도 응답이 단지 기쁨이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두렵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신음소리까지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이처럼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그 응답하심에 우리는 주님 앞에 고개를 떨굴 수밖에 없고 단지 감사가 아닌 두려움과 경외함으로 주님 앞에 더더욱 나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들이 이 벅찬 감격을 기뻐하며 증거하고 있는지, 정말 교회들마다 이 복음 때문에 생명이 살아나고 불화가 화평으로 변해두고 하나님을 찬양할 줄 모르는 그 입술에서 주님의 찬양이 넘쳐나는 이것이 복음의 증거라는 것을 바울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만물을 우리 가슴에 품고 사는 신자들, 저 하나님의 천지 창조 속에 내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날마다 그리스도 안에서 증거하는 우리의 삶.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삼 절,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들은 너희들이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이것이 오늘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는 이제 더 이상은 비밀일 수 없는 그리스도, 솔직히 지금 현재 예수가 누구인지를 모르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문명사회라면 예수 그리스도를 알 뿐만 아니라 문명이 들어간 곳이라면 크리스마스가 무슨 날인지를 모르는 사람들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과연 성도들에게 나타나는 그리스도의 영광이 그들의 소망이 되어 있는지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자문해 보면 오히려 교회는 우리의 부족함으로 인해서 지탄받고 우리가 전해야 될 복음 대신 우리의 교만이 증거되는 현실 속에서 우리가 돌아가야 될 곳은 오직 복음인 것을 다시 이 아침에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영광의 소망을 전파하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 하루의 사명으로 저는 붙잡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 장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 말씀 시작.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권하고 가르치고 세우기 위해 부름받은 우리가 이를 위하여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일하심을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는 것, 이것이 신자들의 주어진 하루하루의 사명이요, 믿는 가정의 목표요, 그리스도의 몸으로 세워진 교회의 마땅한 사명인 것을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